안녕하세요. 술래벌떡 술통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영상을 올리게 됐습니다. 오늘은 신길역 부근의 소용반점이란 곳에서 몇 가지 안주를 곁들이면서 문등학주, 원덩쉐주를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마시는 문등학주는 산동성 위해시 산동 이양주업 유한공사에서 생산하는 34도 500ml 용량의 바이주입니다. 여담입니다만 이 양조회사의 나이가 저와 같네요. 지리적으로 산동성은 우리나라와 가장 가까운 지역인데요. 우리 귀에 익숙한 청도, 위해, 연태 등의 도시가 속해 있는 성입니다. 또한 그 유명한 태산이 있는 곳이기도 하고요. 아무튼 문등학주의 문등은 산동성 위해시에 속한 지역인데요. 진시 황제가 문인들과 산에 올라 시를 지었다는 전설에서 문등이란 지명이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타 지역에 비해서 과거에 급제하는 문인들이 많아서 문등학이란 단어까지 생겼다고 하네요. 이 술은 34도 농향형 바이주인데요. 바이주 측은 도수가 낮은 편이고 향도 그리 강하지 않아서 무난한 편이라 500ml 한 병도 금방 마실 수 있는 그런 정도입니다. 산동에서는 61도, 52도, 42도, 30도 등 다양한 도수의 문등학을 마실 수 있는데요. 우리나라에는 주로 34도 문등학이 판매되고 있어서 다양하게 마실 수 없는 게 조금 아쉽긴 합니다. 문등학주 이외에도 여러분이 잘 아시는 산동성에서 나오는 바이주로는 공부가주, 연태꾸냥주, 장송주 등이 있습니다. 술을 마시는데 안주가 빠질 수 없죠. 오늘의 메인 안주는 홍민육, 홍먼로우, 송화단 두부, 냉채는 홍창과 한국식 돼지간, 주식은 가지만두 튀김과 꽃빵, 그리고 맛배기로 꿔바로우 몇 점입니다. 먼저 홍민육, 홍먼로우는 돼지고기 삼겹살이 주 재료이고요. 동파육과 비슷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송화단 두부는 중국에서는 일반적으로 피단 두부로 많이 불리우는데요. 삭힌 오리알과 연두부를 곁들인 음식입니다. 그리고 홍창, 중국에서는 하얼빈 홍창을 넘버원으로 치는데 오늘 먹은 홍창은 하얼빈 홍창은 아니지만 나름 그 맛을 일부라도 느낄 수 있습니다. 가지만두 튀김과 꼬바로우는 여기 소용반점을 찾는 손님들이 가장 좋아하는 요리라고 보시면 됩니다. 오늘은 문등학주를 마시고 있습니다만 산동의 유명한 백주로는 위에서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에게 아주 익숙한 공부가주를 비롯해서 일품경지, 황하룡, 량야타이, 그리고 태산 고량주 등이 있는데요. 일품경지는 독특한 지마향이 특색이고 청도 량야타이는 70도짜리로 유명한 바이주입니다. 지마향형 바이주는 우리가 일반적으로 알고 있는 청향형, 농향형, 장향형 바이주와 다른 고소한 참깨향의 바이주입니다. 산동술에 관해서는 술통 14편 공부가주 편에서도 짧게 소개를 드렸으니 참고하시면 좋겠고요. 오늘 술래벌떡 술통 제30편에서는 산동 문등에서 생산되는 바이주 문등학주를 소개해드렸습니다. 지금까지 영상 시청 감사드리고요. 구독, 좋아요 기대하면서 다음 편에서 또 뵙겠습니다. 이상 소용반점에서 술래벌떡 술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